청소부가 재벌가 아기를 살린 방법. 천구백팔십칠 년 겨울, 강남 특급 산부인과. 서울의 한 대학 교수 열다섯 명이 삼십팔 시간 동안 살리지 못한 아기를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청소부가 단 삼십 초 만에 살렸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여러분께 실화를 바탕으로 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겨울, 서울 강남. 눈이 소복이 쌓인 어느 날 특급 산부인과 브이아이피 분만실에서는 생사의 갈림길에 놓인 산모가 있었습니다. 강은희, 대한민국 재계 삼 위, 태산그룹 강태준 회장의 외동 여동생이었습니다. 최고의 의사 열다섯 명이 삼십팔 시간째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. 최신 의료장비, 수입 약물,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습니다. 아기는 나올 수 없었습니다. 은희의 심장은 점점 약해지고 있었습니다. 분만실 한 구석 강태준 회장이 서 있었습니다. 네 명의 경호원을 거느리고 맞춤 양복 위로 어깨가 긴장으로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. 주먹을 너무 세게 쥐어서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했습니다. 한국 경제의 삼 퍼센트를 움직이는 남자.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는 완전히 무력했습니다.
회장님,
서울대 의대 출신 김 원장이 다가왔습니다.
이대로는 제왕절개를 해야 하는데 생존율이
얼마나 되나?
삼십 퍼센트? 아니, 그 이하입니다.
강 회장의 턱이 딱 굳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분만실 문이 열렸습니다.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. 혹시 다른 명의가 온 건가? 아니었습니다. 스물아홉 살 청소부 박순자. 낡은 청소복을 입고 손에는 여전히 걸레를 들고 있었습니다.
여기가 어디라고 감히.
김 원장이 소리쳤습니다. 하지만 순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전라도 구례 산골에서 올라온 촌뜨기. 오 년 동안 그 복도를 닦으며 의사들에게, 부자들에게, 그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던 여자. 하지만 오늘만큼은 달랐습니다. 그녀는 강태준 회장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제가, 제가 따님 살릴 수 있습니다.
사투리가 섞인 그 말에 방이 얼어붙었습니다.
뭐, 뭐라고?
김 원장이 황당하다는 듯 웃었습니다.
당장 내보내. 여기가 어디라고?
경호원 둘이 순자를 끌어내려고 했습니다.
그때 침대에서 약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잠깐만요.
강은희였습니다. 깊은 다크서클, 창백한 얼굴. 하지만 그녀의 눈은 순자를 똑바로 보고 있었습니다.
저 언니가 해보게 해주세요, 오빠.
은희야, 정신 차려. 저 사람은 청소부야. 의사도 아니고.
오빠.
은희가 오빠의 손을 잡았습니다.
저 언니 눈을 봐요. 저 눈에 확신이 있어요. 교수님들 눈에는 없던.
강태준이 순자를 빤히 쳐다봤습니다. 대학도 못 나온 여자, 중학교 졸업장도 제대로 못 받은 여자. 하지만 그 눈빛만큼은 거짓이 없었습니다.
오 분.
강 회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.
오 분 준다. 실패하면.
그는 문장을 끝내지 않았습니다. 끝낼 필요도 없었습니다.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걸레를 옆에 놓고 천천히 침대로 다가갔습니다. 의사들의 비웃는 눈빛, 경호원들의 살벌한 시선. 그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. 청소약으로 거칠어진 손을 은희의 배 위에 조심스럽게 올렸습니다. 눈을 감았습니다. 그 순간 증조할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순자야, 손으로 듣는 기라. 기계는 소리만 듣제 우리는 마음까지 듣는 기라.
구례 산골 산파 가문, 칠 대째 내려오는 손. 일제강점기에도 한국전쟁 때도 수백 명의 아기를 받아낸 그 손. 순자의 손가락이 움직였습니다. 초음파 따위는 필요 없었습니다. 그녀의 손은 기계보다 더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.
아기가 여기 있네. 머리가 옆으로 돌아갔고 어깨가 끼었구만. 제왕절개하면 둘 다 못 산다. 그런디
순자의 눈썹이 꿈틀했습니다.
아기가 안 죽어가고 있어. 기다리고 있어. 엄마를 믿고 기다리고 있다고. 아가야.
순자가 전라도 사투리로 속삭였습니다.
할매가 왔다. 이제 나와도 된다.
그녀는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. 부드럽게, 하지만 단호하게. 증조할매가 가르쳐준 백 년 넘게 내려온 그 손기술.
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?
김 원장이 소리쳤습니다.
당장 수술해야 합니다.
심전도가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. 수치가 급락했습니다. 혈압 떨어집니다. 산소 포화도 위험 수준. 패닉이 일었습니다.
그만.
강태준이 소리쳤습니다.
끌어내.
경호원들이 순자의 팔을 붙잡았습니다.
안 됩니다.
순자가 외쳤습니다. 배에서 손을 떼지 않은 채 그녀의 목소리가 혼란을 가르며 울렸습니다.
아기가 죽는 게 아닙니다. 쉬는 기입니다.
순자가 강태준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.
삼십 초만 주이소. 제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.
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. 강태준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. 여동생이 죽어가는데 감히 자신에게 도전한 촌뜨기 청소부. 하지만 그 눈빛에는 거짓이 없었습니다.
삼십 초.
강태준이 낮게 말했습니다.
일 초도 더는 안 된다.
방 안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습니다. 순자가 움직였습니다. 할매들이 백 년 넘게 써온 그 손길로 다음 진통을 적으로 보지 않고 친구로 활용했습니다. 밀고 돌리고 안내하고 속삭였습니다. 그리고 작은 몸이 그녀의 손 아래에서 움직였습니다.
어.
젊은 이 선생이 모니터를 보며 소리쳤습니다.
빨간 숫자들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. 삐삐 소리가 규칙적으로 변했습니다. 회전했습니다. 아기가 회전했어요. 자세가 완벽합니다.
김 원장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모니터를 쳐다봤습니다. 십 분 후 은희의 마지막 외침과 함께
으앙!
신생아의 울음소리가 분만실을 가득 채웠습니다. 건강한 사내아이였습니다. 은희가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. 남편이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. 그리고 강철 같던 남자 강태준은 구석에서 멈출 수 없이 울었습니다. 이십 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 처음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. 순자는 조용히 물러났습니다. 아무 말 없이 걸레와 양동이를 들고 그녀가 나온 그림자 속으로 다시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운명은 아직 그녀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일주일 후 관악구 반지하방, 순자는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. 김 원장이 그녀를 의료법 위반으로 고소했던 것입니다. 병원은 즉시 순자를 해고했습니다. 더 나쁜 것은 오 년 전 구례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순자는 허위 주민등록을 했었습니다.
호적에 올라가지 못한 아이. 서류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. 경찰 조사가 시작됐습니다. 순자는 구치소 신세를 질 처지였습니다. 얼마 안 되는 짐 사이에서 순자는 낡은 천 조각을 꺼내 들었습니다. 증조할매가 물려준 배냇저고리. 백 년 넘은 칠 대째 내려온 산파의 증표.
할매, 미안합니다.
순자가 울먹였습니다.
제가, 제가 잘못했습니다.
똑똑똑. 문을 두드리는 소리. 순자가 눈물을 닦고 문을 열었습니다. 그리고 얼어붙었습니다. 강태준 회장. 양복 대신 평상복을 입고 혼자 서 있었습니다.
저, 저,
순자가 황급히 고개를 숙였습니다.
회장님이 왜 여기까지?
들어가도 되겠습니까?
강 회장이 반지하의 낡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곰팡이 냄새, 습기, 낡은 가구들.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어떤 판단도 없었습니다.
감사는 됐습니다, 회장님.
순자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.
저는 어차피 내일이면 아무 일도 없을 겁니다.
강 회장이 차분히 말했습니다.
변호사들이 다 정리했습니다. 고소는 취하됐고 주민등록도 다시 만들었습니다. 김 원장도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을 겁니다.
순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.
왜 그러시는 겁니까?
빚을 갚는 겁니다.
강 회장이 말했습니다.
당신이 제 여동생과 조카를 살렸으니까요.
그가 잠시 멈췄다가 물었습니다.
원하는 게 있으면 말하세요. 돈, 집, 뭐든 다 해드리겠습니다.
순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
저는, 저는 아무것도,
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
그냥 우리 할매만
할머니?
구례에 계십니다.
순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.
아흔네 살이신디 혼자 계십니다. 저는 오 년째 못 뵀습니다.
강태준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알겠습니다.
삼 주 후 김포공항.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펜스를 붙잡고 있었습니다. 헬리콥터 소리가 들리면서 하늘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내려왔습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 그리고 작고 구부정한 할매가 내렸습니다.
할매,
순자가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. 할매가 비틀거리며 달려왔습니다.
우리 순자.
우리 순자가 여그 있었구만.
둘이 공항 한가운데서 울면서 껴안았습니다. 오 년 만의 재회. 멀리서 강태준 회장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. 차 안. 할매가 창밖을 보다가 중얼거렸습니다.
저 양반이 누구?
재벌 회장님입니다, 할매.
순자가 대답했습니다.
위험한 사람인디.
우리를 도와줬습니다.
할매가 뒷좌석에 강태준을 힐끗 보더니
저 양반, 우리 순자 좋아하는 기라.
말도 안 됩니다, 할매.
순자가 얼굴을 붉히며 부인했습니다. 하지만 그녀의 가슴은 이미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. 청소부와 재벌 회장, 이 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그리고 강태준 회장은 정말 순자를 사랑하게 될까요? 할매의 예언은 맞는 걸까요? 더 놀라운 이야기가 이 부에서 펼쳐집니다. 여러분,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 부가 올라오는 즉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재벌과 청소부의 사랑 가능할까요? 할매의 예언이 맞을까요? 순자가 다음에 어떤 시련을 겪을까요? 여러분이라면 순자처럼 목숨을 걸고 도전하셨을까요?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이 부에서는 순자와 강태준의 놀라운 로맨스, 과거의 원수가 나타나 벌어지는 복수극, 그리고 예상치 못한 감동의 결말 놓치지 마세요.